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뉴욕 증시는 지금 휴장을 했죠. 성금요일을 맞아서 휴장을 했습니다. 자, 지난주에 자, 마감 자, 퍼센테이지를 보시면 다우산업은 영 점 삼삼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이 점 일사 퍼센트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자, 중국에서도 코로나로 통한 탈중국화, 자, 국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에프오엠씨, 자, 금리 인상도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국제 자, 정세에 좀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속적으로 심각화되고 있기 때문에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더라도 자, 애그플레이션, 즉 자, 곡물 가격 그리고 관련 식자재 공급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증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증시가 어려울수록 여러분들 등락폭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장에서 여러분들이 단타로도 자, 수익을 낼 줄 알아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현대사료, 자, 곡물 관련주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지속적인 자, 애그플레이션으로 인한 현대사료가 자, 오늘도 이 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상승을 한 만큼 오늘도 갭상승으로 자, 충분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 매수 사인으로 여러분들께 예, 현대사료 자, 오늘도 열심히 추천을 드렸고요. 자, 계좌를 보시면 현대사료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장의 수급과 자, 동향을 파악해서 자, 현대사료 이렇게 종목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자, 오십오 분 사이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십사 년 자, 실전투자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자, 수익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시장가 매수하셔서 매일매일 작지만 오 퍼센트 자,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 단타라고 문자를 주셔야 제가 일괄적으로 아침에 이렇게 자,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성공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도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케이지케미칼 자, 오 퍼센트, 그리고 고려시멘트 오 퍼센트, 그리고 종목명 자, 에탄올 칠 점 이육 퍼센트, 연우, 무림페이퍼 각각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자, 문자 주셔서 자, 손이 느린 분들도 그리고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 시장가 자, 매수 걸어두시면 누구나 아홉 시 이십 분 안까지 자, 수익을 적지만 오 퍼센트 이상씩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종목 원전 관련주를 먼저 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한은 계속 운전으로 원전 세 판을 짰다. 그래서 현실적인 탈원전은 백지화에 무게됐다고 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기존의 공약대로 자, 원전을 밀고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원전 관련주는 앞으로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관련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천지 일, 이 호기와 대진 일, 이 호기 건설을 자, 재개하기 위해서는 선정을 할 것이고, 지난 오 년간 탈원전 여파로 인해 정부가 우여곡절 끝에 부지 선정을 마친 이러한 사업이 원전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을 하면서 앞으로 한수원과 함께 원전에 관련한 정보를 자, 수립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자, 원전 주요 공약을 보시더라도 탈원전 정책 폐기, 원전 기저전원으로 활용, 그리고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즉시 재개, 그리고 원전 발전 비중을 삼십 퍼센트대 유지, 그리고 한미 원자력, 그리고 자, 협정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수주 십 기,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개발 본격화라고 분명히 밝혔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원전 주요 공약의 일 대에서 이 대만큼 우선순위가 높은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무조건 상승을 지금보다 다섯 배 이상 할 수가 있는 기회를 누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서요. 다음 기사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혁신형 소형 모듈 원전 국회 포럼에서 이렇게 자, 한수원 사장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국민의힘 이 모두가 모여서 지금 에스엠알 원자력 모델을 위한 포럼을 자, 개최할 만큼 지금 모든 관심사가 자, 원전의 개발 그리고 재생에 대한 자, 어느 정도 동의가 자, 보여지고 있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국가적인 주도에 있어서 국내외 원전 사업은 앞으로도 활기를 띨 거기 때문에요. 이러한 관련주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를 하시면서 매의 눈으로, 독수리의 눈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자, 입찰, 자, 원전 입찰도 체코 두코바니 자, 일 기가 있고요. 만약에 일 기가 완성이 되면은 이 기부터 사 기까지 지속적인 연장이 자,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난 매출 확대를 효과를 자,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폴란드도 육십오 조나 이런 입찰 경쟁이 육 기 일 분기 사업 제안서가 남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같이 우리나라에서 팀 코리아를 자, 한수원 주체로 자, 결정한 만큼 계속적인 후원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한수원에서 자, 원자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대형 성능시험 설비, 특히 자, 소형 원자로 모델 에스엠알을 우리나라에서 퀄리티를 자, 증대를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 원전 기술을 보증할 수 있고 그리고 실험할 수 있는 이러한 실험 설비를 가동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의 경쟁성을 또 한번 일으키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 만큼 우리나라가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원전 국내외 발전을 같이 지금 이끌고 가는 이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이 원전 관련주 많죠. 이런 원전 관련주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꼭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매수 타점과 목표 타점을 여러분들 스스로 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원전 관련해서는 제가 카톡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여러분들이 자, 원전 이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매 시나리오 있죠. 매일매일 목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중 자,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백 퍼센트 자, 무료로 실시간 여러분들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에 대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그리고 매매 타점과 매매 시나리오, 모든 원전 관련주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하듯이요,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드릴 거고요. 제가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 상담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톡방은 제가 장, 장 중에 활성화를 시키고요. 그 외에 궁금하신 거는 그냥 문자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요. 이러한 기회 있을 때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자, 문자 자, 보내주셔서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같이 좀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의 종목, 자, 한신기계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장중에 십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 윤석열 당선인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한 이러한 급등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더라도 윤석열 정부가 탈원전 백지화를 공식 선언하면서 원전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는 것으로 자, 풀이가 되고요. 윤 당선인은 취임, 취임 이후에 원자력 발전 비율 삼십 퍼센트 유지와 원전 산업 육성을 위해 신한울 삼, 사호기의 공사 재개, 월성 일 호기 재가동 검토 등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등을 구체화할 계획으로 밝히면서 한신기계가 원전에 사용되는 공기 압축기를 제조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항상 모든 수주, 이 원전 관련해서 개발에 있어서 무조건 이 기술은 빠뜨릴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 수혜로 떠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주가를 보시더라도 현재 이 상승 파동에서 멈춤이 없다가 최근에 이 파동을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지만요, 결국엔 이 팔천이백 원 부근에서 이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앞에 매물대 보이시죠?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매물대가 이 구천이백 원과 이 만 원 사이에 형성돼 있기 때문에 오늘 보시면 윗꼬리 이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자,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 있는 이 W자 패턴으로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복귀를 자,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자, 저항을 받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다면요, 이 올라오는 파동이 엄청나게 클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시나리오와 목표 타점을 여러분들이 항상 저와 같이 좀 대응을 하면서 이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 매매 시나리오를 언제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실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혼자 하면 어렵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한신기계를 촬영하는 목적 자체가 이게 상승은 하겠지만 이 상승 파동에서 이탈을 할 경우에 여러분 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항상 대응, 상승과 하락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여러분들이 자, 한신 또는 원전이라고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매매 시나리오와 더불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중과 더불어서 매매 전략, 그리고 매매 타점, 그리고 어떻게 목표가를 가져가면서 만약에 상승과 하락에 대한 대응법을 모르신다 하실 경우에는 무조건 여러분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신 또는 원전이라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매일매일 아침 이렇게 원전 관련주로 목표가와 함께 매매 비중도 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한신기계 외에도 여러분들이 원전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요, 이 카톡방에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제가 매일매일 증시 브리핑과 함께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들을 제가 이 증권가에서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요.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러한 기회 꼭 가져가시면서 성공 투자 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봉을 같이 보더라도요, 현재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는 이 팔천팔백 원을 뚫어서 이 구천 원대 자, 올라갔기 때문에 적어도 이 만 이백 원 이 저항선까지는 분명히 도달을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만 이백 원을 넘어서 만약에 한 번 더 양봉이 나오면서 뚫어준다면요, 만 이천 원까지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상승이 큰 만큼 자, 눌렀다 갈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 자, 단기간에 상승을 위할, 위한 만큼의 자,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좀 눌림목을 갖다가 팔천팔백 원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그래서 항상 대응을 해야 되는 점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도 보시면 현재 자, 거침없이 올라가고 있죠. 자, 그만큼 이천이십이 년도에 원전 관련주의 최대 수혜주로 이 한신기가 올라가고 있지만요, 이 상승 후에 이 긴 꼬리, 이 긴 꼬리 매도세가 나온 만큼 조금 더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는 점, 팔천이백오십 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구천사백이십오 원을 만약에 양봉으로, 자, 월봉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 할 경우에 이 몸통이 지켜준다 라고 하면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렇게 저항을 받고 팔천이백오십 원을 내려갈 수 있는 이러한 윗꼬리를 달릴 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혼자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매매 전략과 이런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제가 이 비중과 함께 이 카톡방 보이시죠? 이 한신 그리고 이 원전이라고 둘 중에 하나라도 자, 문자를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자, 팔육오칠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 자, 주봉, 월봉, 일봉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한신기계가 갖고 있는 이 원전 재료와 함께 시황과 분석을 정확하게 파악한 뒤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한신 또는 원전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제 광고를 따로 넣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상업적인 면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렇게 단타 이벤트 매일 오 퍼센트지만 여러분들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익도 같이 챙겨드릴 수 있도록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손이 느리다, 뭐 바쁘다 하시는 분들 상관없이 이렇게 오십오 분 되면요, 시장가에 그냥 매수만 걸어 두시면 바로 주문이 자동 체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퍼센트 누구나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십사 년 실전 투자 다수 우승한 매매 기법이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기회, 단타 이벤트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무료로 수익 챙겨가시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실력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신기계 하겠고요. 제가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